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세 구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멘. 그냥 이 말씀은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하고 그냥 쑥 지나갈 수도 있지만, 그런데 이 한 구절 한 구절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도, 어, 좀 빨리빨리 진행하려고 노력하겠지만 어쩌면 이걸 다 할 수 있을지 아니면 한 구절만 할 수 있을지는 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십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참 이렇게 우리가 읽을 때는 뭐 어려운 단어 하나도 없고 그냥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말씀인 것 같고 쉽게 여길 수 있습니다만, 그런데 이 말씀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말씀을 정말 우리가 곰곰이 생각한다면 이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이 얼마나 어려운 말씀인지를 알 것입니다. 아, 우리가 이 십사 절 말씀 가운데 이해하지 못하는 내용이 어, 있어서 어려운 것이 아니고 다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고 다 아는 말이고 아는 개념이지만 이것을 우리의 삶에 실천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자, 너 우리를 박해하는 자를 저주하는 것은 쉽지만 축복하는 일은 굉장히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이런 경우죠. 우리하고 사도 바울이 같은 편인데 우리의 같은 편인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우리를 박해하는 자를 저주하라 라고 말한다면 어, 아마 우리는 어, 뭐 고개를 끄덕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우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고 했을 때는 약간 원망스럽고 불평도 나고 과연 사도 바울이 우리 편인가 하고 섭섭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전할 때에는 우리를 위해서 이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우리에게 손해를 끼치려고 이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까? 그렇죠? 우리를 위해서 그런 거죠. 분명히 지금 사도 바울은 우리를 위해서 그러는 것인데, 그런데 왜 우리를 박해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라고 하고 오히려 축복하라고 하는가? 분명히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사도 바울이 지금 이 편지글을 받고 있는, 좁게는 이 편지를 받고 있는 로마 교회의 성도들에게, 넓게는 하나님의 그 감동을 받아서 이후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왜 이런 말을 전하는가? 사도 바울이 정말 맹탕인 사람이어서 그런 게 아니죠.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인간이기 때문에 박해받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사도 바울은 우리, 즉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존재이며 어떠한 사람이며 어떻게 살았을, 살았으면 좋겠는지 정말 우리에게 좋은 것 주고 싶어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지금 이런 말씀을 할 때에는 분명히 우리를 좋게 하기 위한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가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는 일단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초지일관되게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시는데, 저는 이 말씀을, 이 십사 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딱 머릿속에 들어오는 사람이 있었어요. 사실은 어제 제가 어제 저녁에, 어제 밤에 이 말씀을 준비할 때에는 거기까지는 생각에 못 미쳤는데, 오늘 이 새벽에 좀 일찍 와가지고 이 말씀을 다시 묵상하면서, 아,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을 정말 잘 알기 때문에 우리에게 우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또 저주하지 말라는 이 메시지를 주는구나 하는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 제가 펼쳐놓은 말씀은 어디냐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입니다. 지금 이 본문의 말씀을 잠깐 여러분들이 표시해 두시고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좀 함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창세기는 성경 맨 앞에 있으니까 찾기가 좀 수월하죠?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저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자, 성경에는 넓게 보면 성경 전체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좀 세부적으로 본다면 그 성경의 말씀은 한 구절 한 구절 아주 깊고 오묘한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성경은 또 짝을 이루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외우기도 쉬워요. 지금 우리가 로마서 십이 장 공부하고 있잖아요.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너를 박해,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이 말씀의 짝으로 어디를 연결하면 좋겠습니까? 로마서 십이 장을 로마서, 아, 창세기 십이 장으로.
로마서 십이 장의 말씀을 창세기 십이 장으로 연결시키면 우리가 기억하기도 쉽고 이해하기도 쉽겠죠. 자, 이 창세기 십이 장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아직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시기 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아브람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셔서 주시는 계시의 말씀입니다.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시냐면 이 절 말씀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여러분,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원하는 가장 크고 가장 원하는 복이에요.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지금 한 칠십오 세 정도, 또 사라가 육십오 세 정도 그 노년의 나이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나이에 비해서 볼 때에 자식이 없는 사람은 아마도 거의 이 아브람과 사라 부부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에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한다는 것은 믿음 없는 마음으로 보면은 이것은 장난치는 것이고 조롱하시는, 조롱하는 것이고 비웃는 거죠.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아, 그렇구나. 지금 나에게 자녀가 없는데, 아들이 없는데 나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은 이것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을 보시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무엇이 될지라? 복이 될지라. 너는 복을 많이 얻을지라는 말씀이 아니고 뭐예요? 너 자체가 뭐가 된다? 복이 된다. 그러면 여러분, 복은 무엇인가? 그 다음 구절에 삼 절에서 아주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복이 되게 하시는데 그 복이 무엇이냐? 자, 삼 절 말씀 보실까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자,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은 아브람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지만 아브람은 뭐예요? 복 그 자체, 복 그 복의 근원입니다. 그러면 복이 되는 사람, 복의 근원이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바로 이 삼 절 말씀에 잘 나타나죠. 자, 그로 말미암아, 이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복을 주실지 저주를 주실지를 결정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 아브람을 축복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복을 내리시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저주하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지금 이제 오늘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에 그대로 이어집니다. 자, 우리가 복이기 때문에 우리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우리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복이기 때문에 우리를 박해하는 자는 뭘 받게 되겠어요? 박해를 받겠죠. 우리를 축복하는 자는 뭘 받겠습니까? 복을 받겠죠. 자, 우리를 복을, 우리에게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우리를 박해하는 자는 박해를 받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 것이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께서 정하신 복의 원칙입니다. 그러면 만일 우리가 우리를 저주하는 자, 우리를 박해하는 자에게 저주와 박해를 하나님께 구하면 우리는 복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복이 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의 원리는, 하나님의 복의 원리는 오히려 우리를 박해하는 자에게 그에게 축복을 할 때 그 축복이 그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축복할 때 그들에게도 뭐가 임하는 거예요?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과 제가 어떠한 존재로 부르심을 받았냐면 우리는 복으로 부르심을 받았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살아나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복음의 은혜가 넘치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생명의 구원을 얻어야 되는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우리를 박해하는 자를 저주하고 우리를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한다면 그런, 그것은 우리에게 유익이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지금 창세기 십이 장 말씀을 우리가 펼쳤는데 여기에서 삼 절 말씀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다 하리니, 이것이 이 하나님의 기본적인 뜻입니다. 이게 지금 이 구약의 시대, 옛 언약의 시대의 기본적인 패턴이에요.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은 이제 로마서 십이 장에 와서 이것과는 조금 다른 듯한 말을 전하죠. 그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창세기 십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라는 말씀을 주셔요. 그런데 이제 신약에 와서 사도 바울은 조금 다른 듯한 뉘앙스로 말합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그리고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자, 그 이 둘 사이에 어떤 변화가 나타난 것입니까? 다른 변화는 아무것도 없어요. 단지 옛 언약의 시대와 새 언약의 시대의 차이만 있습니다. 그러면 옛 언약의 시대와 새 언약의 시대의 그 시대를 가르는 유일한 차이, 유일한 다른 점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새 언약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시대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구주로 영접한 이 새 언약의 시대에는 새 언약의 윤리가 등장합니다. 그 새 언약의 윤리가 뭐예요? 자, 우리를 박해하는 자에게까지도 축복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박해하는 자에게는 원래 저주를 하는 것이 기본이고 우리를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을 비는 것이 기본인데 이 새 언약의 시대에는 이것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뒤바뀐 것입니까? 우리를 박해하는 자에게도 축복을 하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새 언약의 윤리입니다. 자, 왜 그러냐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로마서를 계속 진행하는데, 아, 다시 우리 원래 본문으로 돌아볼까요? 로마서로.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서를 계속 진행하는데 그 사도 바울의 기본적인 마음은 무엇이냐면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모든 것을 쏟아붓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사도 바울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쏟아붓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원하는 것은 뭐냐면, 아, 분명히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심판받을 자들과 구원받을 자들을 이렇게 나누실 텐데, 즉 양, 양과 염소를, 알곡과 가라지를 나누실 텐데, 그러니까 분명히 구원받지 못할 자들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구원받지 못할 자들은 내버려 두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사람들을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도록 도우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 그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은 뭐냐면 누가 구원받을지 누가 구원받지 못할지 하나님은 아시지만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표현이 유대인에게도 헬라인에게도 지식이 있는 자에게도 야만인에게도 내가 다 빚진 자다. 그러니까 내가 힘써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복인데 우리가 복을 전하고 우리가 복을 전파하고 우리가 복을 건네줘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를 박해하는 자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 것인가? 이 부분이 지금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를 박해하는 자, 지금 이 본문으로 따지면 지금 초대교회의 로마교회 성도들을 박해하는 자들이 있겠죠. 그게 로마의 황제일 수 있고 로마의 위정자들일 수 있고 또 유대의 율법주의자들일 수도 있습니다. 또 교회 안에 분란을 일으키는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 것인가? 우리가 진정 복이라면, 우리가 진정 복의 전달자라면 그들까지도 품고 그들을 저주하지 아니하고 그들을 축복하라는 것입니다.
가장 큰 축복 중에 축복은 뭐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잠깐 이 세상을 살면서 잘 먹고 잘 사는 복을 구하는 것이 아니겠죠. 그들을 위해서 가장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복의, 아, 축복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영원한 삶의 구원, 곧 영생의 구원을 이루기를 원하고 축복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 말씀은 단지 박해하는 자들에게 그냥 내가 너희들을 저주해서 뭐 하겠냐, 너희들도 복 받아라, 이렇게 그냥 적선하는 셈 치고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도 뭐 하라는 거예요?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지금 잠깐 잠시 이 땅에서 누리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누릴 영원한 구원, 영원한 복음의 메시지를 그들에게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창세기 십이 장과 로마서 십이 장이 짝을 이룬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창세기 십이 장에서 원시적인 복의 형태가 드러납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저주하셨던 그러한 이 구약의 복의 이러한 원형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우리 신약 백성들에게 전달될 때에는 보다 더 성숙되고 보다 더 완전한 형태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한 사람이라도 더. 우리 눈으로는 누가 하나님의 구원받을 자인지 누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 못할 자인지 우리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뭐냐면 한 사람이라도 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도록 그들을 축복해야 됩니다. 우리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축복을 하는데 그 축복 가운데 가장 복되고 가장 중요하고 가장 중심적인 복은, 축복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고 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서 구원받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그런 간절한 축복의 심령으로 뭘 하는 거예요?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때를 얻거나 얻지 못하거나 기도하고 전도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복 중의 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점점 하나님의 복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서 확장되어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의 윤리도 확장되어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구약의 시대에도 하나님이 계시되었지만 이제 이 신약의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점점 확장되었어요. 그래서 비록 이 구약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도 하나님에 대해서 알았지만 사실은 우리만큼 알지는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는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하고 너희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축복하겠다, 이 말씀을 주실 때에도 사실 하나님은 이 신약의 윤리까지도 다 품고 계셔요. 하지만 그 시대에 따라서 아직 때가 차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품성을, 하나님의 속성을, 하나님의 그 성품을 다 드러내지는 않으신 겁니다. 대표적인 말씀이 어디에 있냐면, 여러분 한번 구약을 본 김에 한 군데를 더 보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사 장을 한번 볼까요? 창세기 출애굽기 다음에 레위기죠. 레위기 이십사 장 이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사 장 이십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여러분, 어, 이런 말씀을 읽으면 어, 이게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었나? 이거는 혹시 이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법이 아니라 그 주변 다른 민족들에게, 예를 들면 함무라비 법전 같이 그 주변 다른 민족들에게 주신 어, 일반 은총 가운데 그들에게 어, 주어진 그러한 율법적인 계명들이 아닐까? 과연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성경에 기록하셨을까? 여러분들이 지금 보셨습니다만 어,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사람이 만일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우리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게 이방 족속들의 원리고, 하나님은 용서와 화해와 은총과 뭐 자비와 이런 것들을 요구하실 것 같은데 떡하니 이런 구절이 성경에 있을 때는 좀 당황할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은 정말 그 정도밖에 안 되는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은 눈에는 눈으로 갚아라. 눈을 상하게 했으면 눈을 상하게 하는 것으로 갚아라. 이를 부러뜨렸으면 이를 부러뜨리는 것으로 갚아라. 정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일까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신약에 이 풍성하고 은혜롭고 자비롭고 사랑이 넘치는 그러한 품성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똑같이 하나님의 품성입니다. 하나님이 중간에서 바뀌신 것이 아니에요. 그럼 왜 이렇게 다른 규정들이 나타나는 것처럼 보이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달라지신 것이 아니라 인간이 인간의 문화와 인간의 상황과 인간의 잣대가 달라진 것입니다.
이 시대 여러분, 그냥 사람들에게 맡겨놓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눈을 쳐서 멀게 했으면, 한쪽 눈을 쳐서 멀게 했으면 그 사람의 눈을 그 보복을 할 때 그 가해자의 눈을 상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의 목숨까지도 빼앗으려고 했을 겁니다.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의 이를 부러뜨렸다면 그냥 이만 부러뜨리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의 팔목과 발목도 부러뜨리려고 했을 거예요. 그 시대는 그런 문화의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런 문화의 시대에서 그나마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즉 값, 어, 이 보응, 그만큼 당한 만큼 보응하라고, 당한 만큼 보응하라고 하는 그 메시지 자체는 굉장히 복음적인 거예요. 이 시대의 기준으로 본다면. 그런데 우리는 이 새 언약의 시대에는 더 이상 이 옛 언약의 시대의 만큼의 윤리적인 잣대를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새 언약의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그러한 원리와 윤리를 우리가 갖춰야 되는 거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단지 우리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축복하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이 새 언약의 시대의 윤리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박해하는 자를 도리어 축복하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에게 오히려 축복하는 그러한 새 언약의 시대의 윤리가 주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새 언약의 시대의 윤리는 왜 그렇게 주어진 것입니까? 한 생명이라도 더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게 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이러한 윤리적인 계명들을 지켜 행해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를 미워하는 자를 미워하는 것은 구약의 원리였죠. 하지만 오늘날 우리를 미워하는 자를 미워하지 아니하고 사랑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어려운 명령을 주신 것은 그냥 참고 살아라, 너희들이 좀 손해봐라, 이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새 언약의 윤리를 우리에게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증거하죠. 한 사람이라도 더 얻고자 하기 때문이다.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의 길로 이르도록 하기 위함이다. 한 평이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더 확장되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새 언약의 윤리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펼쳐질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에게 괜히 이유 없이 핍박하고 우리를 저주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러면 거기에 똑같이 응대하는 것은 옛 언약의 시대의 삶입니다. 그러나 새 언약의 시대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를 위해서 축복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가 구원받도록 이렇게 돕는 것이죠.
어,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만 제가, 어, 제가 경험했던 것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가족들에게는 얘기했던 부분인데요. 제가 처음에 일 년 전에 제주에 왔을 때, 어, 굉장히 좀, 어, 충격을 받았어요. 뭐냐면 이 버스를 탔는데 저하고 이제 아내하고 이제 그 방향을 잘 모르니까 그 버스 안에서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서 내려야 되지? 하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속닥거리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대중교통에서는 그렇게 충분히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저 앞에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 저를 이렇게 뒤를 돌아보면서 어디까지 가시냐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가-, 잘 낯선 사람이니까 어디까지 가는지 몰라서 저렇게 대화하니까 이제 어디에서 내리면 된다고 알려주려고 그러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뭐라고 하냐면 어디까지 가려고 그러냐고. 그래서 어디까지 간다고 그러니까 거기까지 좀 조용히 갈 수 없냐고. 예? 아니 이 버스가 당신이 저 뭐 당신 것도 아니고 당신이 세낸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시끄럽게 하냐고. 조용히 가면 되지 않겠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막 이렇게 쏟아 부으려고 이렇게 하다가 멈칫했습니다. 사실 뭐라고 한마디 하긴 했어요. 이 대중교통이라는 것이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막 소리를 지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디 행선지가 어딘지 몰라서 조용조용 얘기했는데 그것 가지고 이렇게 말하면 어, 그건 좀, 어, 경우에 맞지 않은 거 아닙니까? 하고 얘기를 했습니다만 더 이상은 못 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분이 나중에 우리 교회에 나올 수도 있을 텐데, 어? 저기 제가 거기에서 대놓고 싸우고 막 소리 지르고 그러면 나중에 <laughs> 그분이 여기에 이제 딱 앉아가지고 예배드리러 딱 왔는데 그 얼굴을 보고 제가 설교를 할 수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제주에서 내가 한 사람이라도 더 얻기 위해서는 이 성질을 죽이고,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살던 그런 문화와 살던 그런 상황과 많이 다르잖아요, 이 제주가. 그러다 보니까 막 부딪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 내가 그랬다가는 한 사람이라도 더 얻는 이 일에 어, 문제가 생기겠구나, 장애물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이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을 굳게 붙들고 우리가 지금 밖에 나가서 또 이 제주라는 이런 섬에서 살다 보면 우리의 삶의 터전과 다른 문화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당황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화가 날 수도 있고 이해가 잘 되지 않을 수도 있고 같이 붙어서 좀 한번, 어, 네가 옳으냐 내가 옳으냐 시시비비를 가리고 싶은 마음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그분을 우리가 이 교회에서 만날 수도 있다. 그리고 또 그분에게 우리가 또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상황이 분명히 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꼭 새겨두기 바랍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도리어 축복하라.
그리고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우리가 그 당시에는 손해보는 것 같고 기분도 나쁘고 언짢을 수 있지만 그 노력과 헌신과 손해봄으로 말미암아 사람을 얻는, 그리고 그는 천국을 얻는 그러한 은혜를 누릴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우리를 박해하는 자들을 저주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축복할 때에 하나님, 저희들이 한 사람이라도 더 얻고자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들이 깨닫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그 일에 존귀 쓰임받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삶 가운데에서 정말 고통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저주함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들을 똑같은 방식으로 갚지 아니하고 도리어 저들을 불쌍히 여기고 저들을 위하여 축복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저희들을 통해서 더 크게 확장될 줄 믿사오니 하나님의 뜻대로 저희들이 축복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심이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우리를 박해하는 자를 저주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축복함으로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의 백성으로 얻게 될 주님의 사랑하시는 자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또 우리 주변에 또 우리가 전도하고자 하는 그런 대상들을 또 놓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며 하나님 나라 확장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또 여러분들의 간절한 개인의 기도들 하나님께 아뢰실 때에 하나님께서 충만하신 은혜로 또 복으로 채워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